다음은 윤선진 후보 기조연설해 주십시오.
네, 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윤선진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얼마나 어려운 일상을 보내고 계실지 저는 미루어 충분히 짐작하고 있습니다. 힘내십시오. 이대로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. 이번 선거는 현역 국회의원을 심판하는 선거이어야 합니다. 지난 팔 년간 공약은 잘 이행됐는지, 서구 주민들의 팔 년 전의 삶보다 팔 년 이후의 삶이 좀 나아졌는지, 지역 현안에 대한 예산 지원은 충분했는지 살펴주십시오. 그리고 심판해 주십시오. 주민들은 고통스러운데 추경 예산을 왜 반대했는지, 또 긴급생계지원금을 선거 이후에 지급하자고 하는, 어, 대구시장의 말씀에 아무 말도 없으셨습니다. 이 모든 것을 충분히 할 수 있는 후보 윤선진입니다. 요번에 꼭 국회로 보내주십시오.
네, 다음 장...